호흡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. 편안하게 앉으셔서 몸을 꼿꼿이 세우시고 척추는 똑바로 일직선으로 펴니다. 눈은 스르르 감고 온몸의 균형이 잘 잡혀 있는지, 몸에 불편한 부분이 없는지 확인합니다. 그리고 모든 의식을 호흡으로 두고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. 편안하게 앉으셔서 손은 무릎에 툭 떨구시고 숨을 들이마실 때에는 회음부에서 근육을 조입니다. 윗배로 올라와서 배꼽 아랫부분도 근육을 조입니다. 윗배. 자, 편안하게 가슴으로 호흡을 가져가시고 목과 뇌로 가서 대천문에 팔딱팔딱 뛰었던 어렸을 때 대천문을 뚫고 에너지가 빠져나갑니다. 편안하게 숨을 쉽니다. 다시 숨을 들이마실 때에는 회음부의 근육을 조이고 배꼽을 조이고 윗배를 조입니다. 자, 이 세 차크라에서 근육이 조여진 상태에서 모든 의식을 위쪽으로 끌어올리겠습니다. 가슴, 목, 뇌, 대천문을 뚫고 여러분의 원하지 않는 의식이 밖으로 빠져나갑니다. 그리고 하늘에서 좋은 에너지만 후 들어오게 됩니다. 다시 한번 숨을 들이마실 때에는 회음부를 조이고 배꼽을 조이고 윗배를 근육을 조인 다음에 숨을 참은 상태에서 에너지를 위로 보내겠습니다. 후 내쉬고 다시 숨을 들이마십니다. 참았다가 후 내쉽니다. 호흡 명상을 할 때는 에너지가 아랫부분에 막혀있는 회음부, 배꼽, 윗배 이 세 가지 에너지를 뚫어준 다음에 위로 보내서 후 내쉬면서 모든 걸 털어낸다는 생각으로 스트레스를 다 내려보냅니다. 다시 숨을 들이마실 때에는 회음부를 조이고 배꼽을 조인 다음에 윗배의 근육을 조입니다. 그리고 에너지가 위로 올라갑니다. 그리고 후 내쉽니다. 자, 이제 다 호흡을 하셨으면 편안하게 그 자리에 머물러 있어도 되고 눈을 뜨시고 매일 스트레스 받을 때 삼 분간 호흡을 하십니다. 오늘 하루도 여러분이 바라는 좋은 일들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